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알텐바흐 멀티쿡 통5중 저압 냄비로 맛있는 요리를 더욱 간편하게 넉넉한 7L 대용량 곰솥으로 풍성한 곰탕, 육수를 끓여보세요. 지금 22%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본색의 CookNest IH 압력밥솥이 놀라운 41% 할인가로 튼튼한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와 인덕션 호환으로 편리하게 요리하세요. 지금 바로 34,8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CookBuddy 진공저압 냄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에서 4인용 넉넉한 사이즈의 인덕션 겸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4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퀸센스 샤이니 통5중 냄비. 넉넉한 10L 용량의 스텐 304 소재로 안전하고 튼튼해요. 진공 저압 방식으로 요리의 풍미를 살려주고 인덕션 IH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쿠쿠 스피드팟 멀티쿠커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져요. 저압 방식으로 빠르게 맛있는 요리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합리적인 가격 78,000원으로.